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9강 상호문화 역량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호문화 역량은 영어로 Intercultural Competence라고 합니다. 먼저 그 정의를 살펴보면 자신과 언어적, 문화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효과적이고 적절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것은 2013년에 유네스코가 권장한 능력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효과적이라는 것은 상호작용에서 원하는 목적을 어느 정도 잘 달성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절하게는 특정 문화, 상황, 대인관계에 어느 정도 적합하냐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1960년대 이후 수많은 학자들이 상호문화 역량에 대해서 연구해 왔습니다. 브라이언 스피츠버그, 가브리엘 채넌 교수가 2009년에 논문을 썼는데 이 논문에 의하면은 상호문화 역량과 관련된 이론적 모형은 22개나 되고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개념은 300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듀크 대학의 달라 디얼도프 교수는 2006년에 Pyramid Model of Intercultural Competence라는 이론을 제시합니다. 저는 이화여대 다문화 상호문화 협동과정 대학원생들에게 이 달라 디얼돌프의 피라미드 모형을 공부를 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하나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라미드라는 것은 제일 밑이 가장 넓고 그리고 점점 갈수록 좁아드는 것을 말합니다. 제일 밑에 보면은 태도가 있는데 이 태도는 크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존중입니다. 존중이라는 것은 다른 문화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문화를 인간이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정의한다면 그 방식은 수백 개, 수만 개나 됩니다. 그래서 이 문화들 그리고 그 방식들 간에는 우열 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문화를 존중을 받으려면 다른 문화 역시 존중해야 합니다. 이것을 영어로 나타내면은 give it to get it. 그것을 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주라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흔히 사용하는 give and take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서로가 존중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상호문화 존중이라는 말을 쓸 때 이 상호가 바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방입니다. 개방은 다른 문화나 사람에 대해서 섣부른 판단을 자제하고 이들로부터 배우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영어로는 learn from each other. 서로에게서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구상에는 3,000개 이상의 언어와 문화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 문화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다른 문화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것을 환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관심입니다. 외국인과 상호작용을 하다 보면 애매하거나 모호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인내력을 가지고 참고 끝까지 이해할 때까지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태도, 이런 것이 바로 관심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지식입니다. 이 태도 위에 이제 지식이 놓이게 되는데 이 지식에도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화적 자기인식입니다. 영어로 Cultural Self-Awareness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기가 자기 문화에 의해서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나는 나의 문화의 산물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인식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자기 문화 속에서 자라서 그 문화를 잘 모릅니다. 이는 매 순간 공기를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도 공기의 존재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등산을 할 때 그 해발고도 2500m 정도 되면 고산지대라고 합니다. 그 고산지대에 가게 되면 이제는 공기가 희박하고 그래서 점점 호흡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고산병을 앓게 되는데 이때 비로소 공기의 존재와 중요성을 실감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기 문화는 타인의 문화를 만날 때 비로소 아주 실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타인의 문화는 자기 문화의 거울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지식의 두 번째 구성 요소는 문화에 대한 심층 이해입니다. 여기에서 deep understanding, 이 심층 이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빙산, 그러니까 cultural iceberg를 보게 되면은 제일 위에 보이는 부분이 한 10%가 됩니다. 거기에는 주로 음식이라든지 또는 뭐 춤이라든지 아니면은 언어라든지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deep understanding이라는 것은 그걸 넘어서서 밑에 있는 90% 가치라든지 신념이라든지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에도 신경을 쓰는 것을 말합니다. 지식의 세 번째 구성 요소는 특정 문화 정보입니다. 영어로는 Cultural Specific Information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세한 문화적 지식을 통해서 어느 특정 문화를 잘 이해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태국에 갔을 때 거기에서는 왼손으로는 물건을 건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거리에서 만난 그리고 아는 친구의 아들이라도 귀엽다고 해서 머리로 쓰다듬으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태국 사람들은 머리에는 아주 그 성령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인간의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특정 문화 정보는 대개 주관적인 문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거하고 상대적인 말이 일반 문화 정보가 있습니다. 이것은 Cultural General Inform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예를 들어서 태국의 크기가 얼마고 인구가 얼마고 GNP가 얼마고, 그러니까 이것은 객관적인 문화가 되겠습니다. 지식의 네 번째 구성 요소는 사회 언어학적 인식입니다. 영어로 Socio-Linguistic Awareness가 되겠습니다. 사회 언어학은 언어를 그 사회적 맥락과 관련지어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한국어의 존댓말, 그러니까 경어법은 이 상호 문화 그리고 어떤 사회 언어학적인 관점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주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야기할 때 저를 저라고 이렇게 지칭을 하죠. 그럴 때 저라는 것은 저를 낮추는 겁니다. 저를 낮춤으로써 상대방을 올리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경어법을 잘 이해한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지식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태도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지식이 있고 그 옆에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 기술 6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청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영어로 말하면은 listen 할 수 있어야 합니다. hear이 아닙니다. listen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말에 관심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여서 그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listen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휙휙 지나가는 말로 들을 때 그것은 hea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호문화 역량을 기르려면 인내심을 가지고 공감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술은 관찰입니다. 이 관찰하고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 둬야 할 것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어떤 자연스러운 성향을 자제해야 한다는 겁니다. 인간은 속성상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향을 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기술은 해석하는 기술입니다. 무언가를 해석을 할 때 여기에서 역시 중요한 것은 아전인수식으로 해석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번째 기술은 분석하기입니다. 이제 분석하게 되면은 흔히 정량 분석, 정성 분석 이렇게 둘로 나누게 되는데 이 상호문화 역량을 기르려면은 정량 분석뿐만 아니라 정성 분석, 즉 어떤 요약이라든지 주관적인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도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기술은 평가 기술입니다. 이럴 때 또 유의해야 하는 것은 민족 중심주의적인 평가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매하고 모호한 경우에는 판단을 중지하거나 그리고 유보할 수 있는 그런 평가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관련 짓기입니다. 영어로는 relate라고 하는데 이것은 구어에서는 이해하고 공감하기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것처럼 경청, 관찰, 해석, 분석, 평가, 그리고 관련 짓기, 이런 기술은 상호문화 역량에서 매우 중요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태도가 있고 지식이 있고 기술이 있었고 그 위에 보면은 internal change, 그 다음에 그 위에 가면은 external change, 이 두 개를 합해서 주로 행동이라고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내적 행동과 외적 행동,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그 내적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적응력입니다. 이 적응력이라는 것은 다른 의사소통 양식과 행동에 적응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새로운 문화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죠. 이 적응력과 관련된 속담에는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한국에선 주로 동화주의적으로 해석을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 다문화주의적으로, 다시 말해서 다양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조금 더 얘기하자면은 4세기에 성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에 있었는데 밀라노에 있다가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밀라노에서는 금요일이 금식일이었습니다. 근데 로마에 가니까 토요일이 금식일입니다. 그래서 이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로마에 가서는 금요일이 아니라 토요일 날 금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다시 밀라노로 돌아와서 이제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을 때는 금요일 날 금식을 했는데 로마에 가서는 토요일 날 했다, 이렇게 말했던 것이 그 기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속담은 로마에 가면 로마인처럼 행동하라, 이렇게 바꾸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것은 동화주의라기보다는 다양성을 수용하고 인정하는 태도다, 이렇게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TV에 보면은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도 즐겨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이제 와가지고 1일차, 2일차에 식당에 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서양인들은 평소에는 사용하지 않던 젓가락을 가지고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서툴지요. 음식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한국에 왔으면은 한국인이 하는 것처럼 해보려고 하는 이런 능력, 이것이 적응력이 됩니다. 이게 이제 동화주의로 연결이 되려면은 포크나 나이프를 쓰는 사람에게 이런 걸 아예 못 쓰게 하고 젓가락만 사용하게 한다면 이것은 동화주의라고 해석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은 그렇진 않죠. 그 사람은 한국에서 이렇게 하다가 잘 안 되면 그냥 포크로 해서 음식을 먹어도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뭐 포크나 나이프로 평소처럼 먹어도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죠. 두 번째 이제 내적 변화는 유연성이 되겠습니다. 영어로 flexibility가 되는데 이것은 적절한 의사소통 양식과 행동을 선택하고 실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유연성이라는 것은 인지적 유연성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발상의 전환, 사고의 전환, 영어로는 paradigm shift를 말합니다. 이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기존의 어떤 신념이라든지 또는 습관을 이제 바꾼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대표적인 발상의 전환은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라고 합니다. 즉, 기존에는 천동설이었는데 나중에는 지동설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코페르니쿠스는 15세기에 태어나서 16세기에 활동을 한 폴란드 출신 천문학자이자 캐톨릭 사제였습니다. 그는 천체를 관측하고 궤도를 계산하여서 지동설을 주장하게 됩니다. 기존에는 프톨레마이오스가 주장한 그 천동설이 가장 중심된 생각이었지만 이제 코페르니쿠스부터는 지동설이 이제 하나의 주장이 되는 것이죠. 상호문화교육도 일종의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상호문화교육은 동질성은 오히려 예외고 그거 강제고 이질성이 규범이라고 생각하는 철학이고 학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단일성에서 다양성으로 옮겨가야 한다라는 것이 상호문화교육에서는 매우 중요한 그런 일종의 방향 설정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내적 변화는 민족 상대적 관점입니다. 영어로는 ethno-relative view가 되겠습니다.
이 민족 상대적 관점은 민족 중심적 관점하고는 정반대의 관점입니다. 이 관점과 관련해서는 미국의 사회학자 밀턴 베넷의 상호문화 감수성 발달 모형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족 중심적 단계가 있고 민족 상대적 단계가 있다고 그랬죠. 민족 중심적 단계는 다시 부정, 방어, 최소화로 이루어지고 민족 상대적 관점은 수용, 적응, 통합이라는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정이라는 것은 차이 자체를 무시하는 겁니다. 차이가 있는지도 모르고 있다 하더라도 그걸 전혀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나는 다른 방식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내 방식만 있는 거야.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보면은 아주 낮은 단계의 인식 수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부터는 조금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 단계가 이제 방어라는 단계입니다. 디펜스라고 하죠. 이것은 뭐냐 하면은 자기 문화가 우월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 방식이 최고야. 다른 방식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내 방식이 최고야 라고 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최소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차이라든지 다양한 방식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로 하는 얘기는 우리 방식에는 차이점보다는 공통점이 더 많아 라고 함으로써 그 차이를 최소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이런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많다는 거죠. 특히 한국 사람들 중에서 아주 기성세대들 그리고 단일 민족을 철저하게 믿었던 사람들은 주로 부정이나 방어나 최소화의 단계에 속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다른 문화를 많이 접하다 보면은 민족 상대적 단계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제 그 첫 번째 단계가 수용입니다. 이 수용이라는 것은 비로소 차이를 온전히 인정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유, 사람들이 많잖아. 그 방식은 다 다른 거야. 아주 다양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수용 단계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는 적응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다른 문화 속에서 적절하게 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사람들은 나는 새로운 방식을 추가해서 좀 더 효과적인 사람, 그리고 좀 더 효과적으로 상호작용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단계는 통합의 단계입니다. 이 통합의 단계에서는 자신을 어느 한 문화에 가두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A 문화든 B 문화든 적절한 문화를 택해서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할 수 있는 얘기는 나는 말이야 여러 가지 문화 방식이 있는데 그 문화 방식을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 문화를 가지고 있었지만 프랑스에서 꽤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프랑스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래서 만약에 한국 문화, 한국식 방식으로 행동해야 될 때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그리고 제가 예를 들어서 프랑스 대사관에 초청을 받아왔다. 그러면은 프랑스식으로 또 제가 행동을 할 수 있으면은 그것은 바로 통합의 단계, 그러니까 가장 높은 수준의 단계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내적 변화의 마지막 네 번째 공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는 empathy라고 하죠. 이때 em은 영어로 in, 안에 이런 의미고 pathy는 느낌, feeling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고 상황을 타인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느끼려고 하는 태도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야, 너도 내 입장이 돼봐. 이 얘기가 바로 내 입장에 대해서 공감을 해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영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 Put yourself in my shoes. 그러니까 내 신발을 한번 신어봐. 이런 얘기입니다. 사람마다 발의 크기도 다르고 또 신발의 모양도 다르고 또 남녀의 경우에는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하이힐을 신잖아요. 남자들은 거의 안 신습니다. 근데 그런 걸 정말 신고 돌아다녀 보면 굉장히 불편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Put yourself in my shoes. 내 신발을 한번 신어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공감은 동정이나 연민을 의미하는 sympathy하고는 다릅니다. 이때 sympathy는 together feeling, 그러니까 sym은 together, 그 다음에 pathy는 feeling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누구하고 같이 느낀다라는데 되게 머무르게 됩니다. 그래서 동정은 어떤 가난한 사람, 또 굉장히 힘든 사람을 보게 되면은 안 됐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지 그 사람의 입장에서 크게 고민을 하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를 가진 친구를 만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이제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사고를 당해서 오른 발을 잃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sympathy 단계에서는 그 친구를 보면서 아이고 얼마나 아팠을까, 참 안 됐다, 이제 저렇게 아프면 운동도 못 할 텐데, 그런 정도의 생각에 머무는 겁니다. 그러나 empathy가 단계에 가게 되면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만약에 내가 이 친구처럼 다리를 저렇게 잃었다면은 나는 어떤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나는 무엇을 원할 것이고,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공감은 인지적인 영역이라고 하고 동정은 정의적인 영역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민자들은 사실은 정주자들의 동정이 아니라 공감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민자들은 자기들이 불쌍하다고 여겨지기보다는 자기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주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역시 행동이 되겠습니다. 모든 것은 행동으로 드러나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상호문화적 지식, 기술, 태도에 기초하여 효과적이고 적절하게 의사소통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널리 애용하는 Education Pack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Goodwill is not enough. Action is needed. 좋은 의지, 즉 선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우신 거를 또 정리를 하면 제일 밑에 태도가 있고 그 위에 지식과 기술이 있고 그 위에 내적 변화, 외적 변화, 즉 행동이 있다는 겁니다. 유럽평의회는 2012년에 Intercultural Competence for All이라는 책자를 발간합니다. 그리고는 유럽 시민들이 다양한 사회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상호문화 역량을 신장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상호문화 역량을 길러주는 것이 바로 상호문화 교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상호문화 교육은 인권교육인 동시에 다양성 교육, 영어로는 Education for Diversity라고 하죠. 이 다양성 교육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네스코는 2013년에 Intercultural Competences라는 또 책을 내게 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Intercultural Competencies Tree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 즉 상호문화 역량 나무가 되겠지요. 이 나무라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뿌리가 있고 줄기가 있고 잎이 있죠. 그래서 그 뿌리에는 뭐가 있느냐? 한켠에는 뭐냐면은 문화가 있고 다른 한켠에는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기, 근간에는 문화 다양성, 인권, 그리고 상호문화 대화가 있습니다. 이 상호문화의 대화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잎에 해당하는 것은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창의력이라든지 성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됩니다. 이처럼 상호문화 역량은 유럽 평의회뿐만 아니라 유네스코가 매우 강조하는 그런 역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연을 듣는 여러분도 자신의 상호문화 역량, 그것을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앞으로의 교육활동이라든지 사회활동을 통해서 상호문화 역량을 어떻게 신장시킬 것인가, 이런 고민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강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